내가 영호 다리를 부러뜨린 것 같아.
근데 왜 죽상이요?
내가 그 맴을 아니께 때리는 놈 맘은 몰라도 맞는 놈 맴은 아니께. 그게 얼마나 아픈지 내가 잘 아니께.
아주 청승도 가지가지네. 집어쳐 씨부랄 거. 그냥 백날 천날 쳐맞고 살아. 아니 기껏 여기까지 만들어놨더만 이제 와서 뭔 청승질이야? 이? 맨날 처맞고 사는 놈 바라보는 가족, 친구들은 눈에 뵈지도 않는겨? 아직도 그 사악한 놈들한테는 매가 약이여. 뭔 개뼈다구 같은 소리를 청승까지 떨면서?
어, 미안해.
정신 차리고 댕겨!
알겠어. 아니 근데 이거 맹꽁이 같다는데?
어떤 씨부랄 새끼가.
잔이요.
잔이윤이 씨발 새끼 이게 어딜 봐서 맹고 이씨 맹 덜 자라서 그려. 알지도 못하면서 씨발 새끼들이.
내 눈에도 맹꽁이 같긴 혀.
씨발.
꼬리가 길면 집히는 뱀이야. 시간이 없어. 후다후다 끝내야 돼.